민족 자결주의. 각 민족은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으며 다른 민족의 간섭을 받을 수 없다. 윌슨 대통령의 민족 자결주의와 함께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전후 처리를 위하여 파리 강화회의가 열렸다. 이에 여운형은 한국 민족 대표를 파견하기 위해 돈을 모아 김규식을 파리의 대표로 보냈다. 신한청년당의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된 것이다. 김규식의 파견 소식은 일본 유학생들의 28 독립선언과 국내 3.1운동의 발생을 더욱 촉진시키는 역할을 했다. 이 무렵 상하이 독립임시사무소를 통해 임시정부 수립을 준비하기도 했으나 김규식의 파리 강화회의 활동은 큰 소득 없이 끝나버리고 만다. 파리 강화회의는 승전국들을 위한 회의였으며 당시 조선은 승전국인 일본의 식민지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당시 설치했던 독립임시사무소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모체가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며 신한청년단 대부분의 인사들이 임시정부의 중요 인물로 활동하였다. 이처럼 우리의 역사는 이들의 노력이 있기에 가능했다.